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눈에 확 띄는 글씨 쓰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여러 얘기 안 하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눈에 확 들어오는 붓글씨체의 핵심은 바로 글자의 크기와 굵기를 조절하는 것입니다. 이 글씨를 봤을 때 글자들의 굵기와 크기가 리듬감 있게 쓰인 게 보이시나요? 붓에 따라 글씨체의 느낌은 다 다르지만 쓰는 방법은 다르지 않습니다. 중간중간 강조하고 싶은 글자들의 굵기와 크기를 조절해서 리듬감 있게 표현할 수 있답니다. 쓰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처음은 글자의 굵기나 크기 변화 없이 써보겠습니다. 글자가 깔끔해 보이긴 하지만 리듬감이 없어서 눈에 띄지 않고 심심한 느낌이 들어요. 다음은 글자의 굵기와 크기를 조절하여 써보겠습니다. 위의 글씨보다 훨씬 눈에 띄는 글씨가 되었죠? 조금 다른 느낌으로 써볼게요. 리자를 살짝 더 크게 써보았습니다. 바로 위에 쓴 글씨보다 조금 더 강한 느낌이 드는 듯해요. 이번엔 아래 위로 살짝 길게 써볼게요. 이렇듯 짧은 단어들의 경우는 구도와 상관없이 글자의 크기와 굵기만 조절함으로써 전혀 다른 스타일로 표현할 수가 있답니다. 다른 글씨를 써보겠습니다. 역시나 깔끔하긴 하지만 심심한 느낌이 들죠. 글자의 크기 변화만으로 분위기가 확 틀려졌어요.
어떻게 보이시나요? 구도를 떠나서 굵기만 봤을 때 맨 위에 글자보다 눈에 띄죠. 캘리그라피는 문장 내용의 느낌에 따라서 유연하게 변형을 해서 써주셔야 되는데 글자의 굵기 조절만 잘해주셔도 이목을 끄는 글씨를 쓰실 수 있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